안녕하세요, 여짱입니다. 밤 날씨도 포근해졌네요. 야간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오늘 야라 코스는 우암산입니다. 오늘 코스는 이쪽인가 보네. 와, 우선 올라가는 거 봐. 우후후. <laughs>
아니, 피해.
와, 잘 올라간다. 아니, 여기가 uphill들이 된단 말이지. 여기 다운만 되는데 아니었어? 으이샤.
오, 약간이 온다. 가자, 가자.
아우, 아무도 못 가요.
와.
으이샤.
어휴, 속도도 있네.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전기.
아유.
성공이요?
아우, 힘들어, 씨.
아이고.
아하, 잘 가요. 얼마 타고 uphill도 굉장히 잘 받아. 그렇지, 그렇지. 와. 콩님이 넘어오는 줄 알았네. 아, 나 맨날 이제 옆집 누나들만 따라다녀 버릇을 해갖고 옆집 아저씨들은 못 쫓아다니겠어.
와, 뭐야, 멧돼지. 뭐야, 멧돼지?
에이, 멧돼지가 여기 왜 있겠어요.
뭐 조금 지나갔는데?
고라니겠지. 라니, 라니, 꼬라니. 아니면 꼬냥이든가. 아, 꼬냥이들이 있을 때지. 우후.
대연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곧 오나 보지? 5월 30일?
30일.
와, 개구리 소리 나는가 봐. 개구리 소리가 개굴개굴개굴 하네. 경사도 약 40도. 이쪽에 센 경사는 40도 되겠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부러 센 데를 골라서 가네.
넓게 가보지.
<laughs> 이제 드디어 반팔 반바지 계절이 온 것 같아요.
다 반바지 입었어.
야, 이제 저 며칠만 더 지나면은 이제 더워서 못한다 소리 나오지, 이제.
그렇지. 아, 5월달만 들어서면 틀리지, 날씨가.
콩님 잘 올라간다. 아이씨야, 아이씨야.
끝까지 가야 돼.
아, 콩님 조끼가 핑크핑크하네. 장갑도 핑크핑크하고 신발도 그러네.
신발도 그래.
왜 핑크색 아닌데?
핑크색으로 보여요, 지금.
오렌지란 얘기요.
미안합니다. 이 색깔 갖고 먹고 사는 놈이 그것도 하나 구별 못해가지고.
글쎄, 그러네.
자, 올라갈게.
아, 올라가야지.
여기서 야경은 좋은데 나무에 너무 많이 가려. 반짝반짝반짝 나뭇잎 사이로 보이는 청주 야경. 꽃잎이 떨어지네요. 예쁜 도화꽃이 활짝 폈어요. 슝. 내일부터 연장 한 3일 비 오는 것 같은데.
금, 토, 일.
오늘 잘 타는 거야.
아, 오늘 타야지.
오늘 타야 후회가 없지.
아, 종아리 굵기들 보니까 뭐 고구마가 서너 개씩 들었네.
팔입니다.
자리야? <laughs> 올라간다. 오, 잘 올라간다. 나도 따라서 올라간다. 샤.
왼쪽! 가성수요. 오른쪽!
<laughs> 리모컨이야, 뒤에서?
돌 캐놓고 간 사람 누구요?
만식이. 오늘 야라의 다운의 주인공은 콩님입니다. 단독 주인공. 오늘 아주 콩님을 캐스팅했어.
뭐라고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단독입니다, 단독.
뒤에서 따라가면 어디 처박혀.
어허. 어이구, 잘 가네. <laughs> 우측, 우측. 오른쪽, 오른쪽. 어디로 가려고? 오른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계속 가면서 빠져요, 거기서.
여기 험하지 않아요?
이쪽, 아이, 괜찮아. 여기서 빠져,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디가, 자꾸 가, 왜?
시장터로 갈 모양이요.
뭐, 그거 어디 가는데?
험하잖아.
거기 아니야.
빨리 가, 깎고.
갈만해요, 가봐요.
여기 험하잖아.
아, 빠꾸?
우시장터로 가든지 하지.
그리 안 하면 빠꾸.
어디, 여기? 저쪽에서 꺾을 수 있으려나?
꺾을 수 있죠. 넓게 돌아서. 그렇지. 어이, 뭐, 다운 엄청 잘 쏘네. 뭐, 스피드도 살아있고.
아, 정말. 발등이
아, 염려하지 말아요. 알아서 잘 따라갈게요. 아니, 콩님 엄청 빨라.
이거 안 돼.
와, 이제 뭐 다운이요. 속력이 뭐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거리겠지.
아, 콩님이 넘어져갖고 내가 덮쳤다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 엄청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그날 유튜브 영상 제목은 옆집 누나를 덮쳤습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그러면 아마 순식간에 1000명 될 것 같아. 와, 새벽에 비올 바람이라서 바람이 강풍이 부네.
그지 당당하네.
아니 요즘 야라할 때 이 속력으로 다녀요? 굉장히 빠른 속력으로 다니는데? 이제 선수 다 됐어 이제. 와, 그냥 막 논스톱이네.
아들끼리잖아.
아니 항상 가던 길이라도
앞에서 안 쓰잖아.
<laughs>
나 혼자. 어우,
천천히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 싹 달릴 정도면은 이제 우암산은 껌이라는 얘긴데.
이제 조금 더 거친 우암산으로다가 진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편 줄기. 이제 딸기밭도 좀 가보고, 이제 이쪽 코스는 싱거울 것 같은데.
우암산 벽계산이 좋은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서.
<laughs> 탈 수 있어서. 퍼펙트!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